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라비아 안녕하십니까.
사람입니다. 에헤이, 안녕하세요.
Hi hi. 자, 오늘의 듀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사남님께서 사용하시는 호프 덱이 강화가 됐죠. 오버레이 유니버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또 듀얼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맞는 누메론 덱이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그 누메론은 아니지만 아무튼 누메론 갓덱을 사용해서 예, 듀얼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자, 운명의 다이스 롤. 아, 쳐줘서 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 <laughs> 아니, 아니 주사위가 이게 뭐야?
아싸. 이것이 바로 듀얼이다. 자, 제가 선공 가져가겠습니다.
아, 듀얼.
하나, 둘, 셋, 듀얼!
어허.
자, 저는 누메론 월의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요. 덱에서 누메론 네트워크를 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메론 네트워크의 효과를 발동! 누메론 다이렉트를 묘지로 보내고요. 저는 이제 엑스트라 덱에서 넘버즈 카드들을 네 채까지 특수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가 나오고요.
오, 빠르다. 오.
네 채로 링크 소환, 쇠룡사, 스컬데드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스컬레트. 오.
저는 네 장을 드로우를 하고요. 그 중에서 세 장을 덱으로 돌리겠습니다.
오메.
하나, 둘, 셋, 네 장. 아! 하나, 둘, 셋을 덱으로 되돌리고 누메론 다이렉트의 demerit 때문에 저는 세트까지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장을 세트를 하고요. 한 장을 세트를 하고요. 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턴 드로우. 제알 컨스트럭션 발동.
응?
패에 있는 제알 이글 클로를 보여드리고 발동.
응?
보여준 카드를 덱으로 되돌리고 덱에서 어, 제알 웨폰, 제알 서버스, 제알 마법 함정, 랭크업 매직, 랭크 다운 매직 중 하나를 패로 가져옵니다. 제가 갖고 올 거는 어센드 세이지 이글 클로를 덱으로 넣습니다.
응?
그리고 자신 필드에 아무 몬스터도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패에서 어센드 세이지를 특수 소환, 그리고 희망왕 오노마토피아를 일반 소환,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를 발동하고 두채로 엑시즈 소환, 유토피아 더블, 라이브 오백을 지불하고 엑시즈 테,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의 효과 카드를 한 장 드로우합니다.
진행. 진행. 안 나올 수가 없지. 음, 진행. 응?
한번 컷해주시죠.
근데 내가 컷하면 꼭 잘 들어가는데. 자, 마지막 카드란다.
아, 오.
그지?
<laughs> 오.
참 신기하단 말이야.
그리고 두 번째 어, 어센드 세이지의 효과로 덱에서 랭크업 매직 하나를 패로 가져옵니다. 제알 포스.
응.
유토피아 더블의 효과, 소재 하나를 제거하고 덱에서 유토피아 아니 더블업 찬스를 패로 추가합니다.
응.
그리고 자신은 다른 유토피아로 체인지할 수 있죠.
오케이.
더블업 찬스를 패로 유토피아 더블을 엑시즈 체인지!
오케이.
유토피아!
응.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택틱스의 효과 오백 째고 한 번 더!
어, 한 장 또.
그리고 한 번 더! 샤이닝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원 째고 한 번 더!
올. 맛있냐?
꺽. 아, 아, 아직 모자라요.
<laughs>
많이 모자릅니다.
어.
그리고 패에 있던 하이퍼 랭크 매직 유토피아 포스 신규 카드 유토피아 드로잉
신규 카드. 와, 소재 몇 장입니까?
소재 네 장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드로우! 그리고 한 번 더!
야, 가 좀.
아.
<laughs> 가 좀 가.
<laughs> 소재를 두 개 제거하고 한 번 더 발동합니다.
응?
넘버즈 일에서 백 사이 중 넘버즈 하나를 고르고 엑시즈 소환으로 취급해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 소환합니다.
진행?
넘버즈 구십팔 절망왕 호프리스.
왜 절망황이 나오는 거지 갑자기?
제가 가끔씩 절망하는 상황이 한 번씩 오더라고요.
어허.
<laughs> 그리고 여기다가 랭크업 매직 제알 포스를 발동.
음.
자신 필드 엑시즈 몬스터 하나를 대상으로 발동 있다. 그 자신의 몬스터보다 랭크가 한 개 높은 유토피아 몬스터나 제알 웨폰 하나를 대상 몬스터의 위에 겹쳐 엑시즈 소환으로 취급해 엑시즈 소환합니다.
오케이.
용장 합체 드래고닉 호프레이.
짠.
아, 한 번 더. 아, 이번 턴 드래그나로밖에 다이렉트를 할 수 없긴 하지만 필드 몬스터가 두 채밖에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죠.
음, 음.
카드를 두 장 세트하고 battle phase
음. Battle phase.
공격을 이천팔백이죠.
이천팔백.
드래그나로 공격
이백의 데미지.
이백 데미지.
음. 자, 그리고 데미지를 받았을 때 가디언 슬라임이 튀어나옵니다.
어우. 드래고닉 호프레이로 세트 몬스터를 공격.
세트 몬스터를 공격.
아.
검은숲의 마녀. 묘지로 갔을 때 효과 발동. 쌍극의 언체인드 소울을 서치.
오. 그리고 메인 투!
예, main phase two.
상대보다 라이프가 이천 이상 적기 때문에 묘지의 랭크업 매직 제알포스의 효과, 이 카드를 제외하고 한 장 드로우합니다.
응. 응. 어, 또 먹어?
그리고 상대보다 라이프가 이천 이상 적을 때 패에서 제알 웨폰 페가서스 트윈 세이버를 특수소환.
응.
페가서스 트윈 세이버의 효과, 자신 필드의 유토피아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응.
대상은 호프레이.
응.
대상이 된 호프레이의 효과, 덱에서 제알 웨폰 하나를 장착합니다.
응. 진행.
이글클로 그리고 트윈 세이버도 장착.
응.
그리고 이것이 지금의 호흡. 차례를 마칩니다.
엔드 내 턴 드로우. 가디언 슬라임을 융합 소재 갓 슬라임.
곧도 슬라임.
몬스터의 전투로는 파괴가 되지 않는단다.
아,
아, 저 카드 때문에 지금 아주 정말 멋있는 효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참말로 맛이 안타깝구만.
아 제가 효과를 안 쓸 수도 있어요?
아, 그래? 고맙다. 갓슬라임을 릴리즈하고 신성 바르바로스를 일반 소환.
네?
왜냐면 갓슬라임 같은 경우에는 예, 몬스터 세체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세체로서 신성 바르바로스가 재물 소환이 됐을 때 효과 이 카드가 삼 회 방법. 일반 소환에 성공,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한다. 상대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아, 제가 안 쓴다고 말을 해버렸으니 안 쓴다, 안 쓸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할래? 너, 너의 양심을 부수, 부셔버릴래?
<laughs>
아니면은 듀얼에서 이겨볼래?
안 쓴다고 말을 해버렸는데 이거 안 쓰면 굉장히 좀,
저번에 저러다 내가 졌단 말이지.
아, 이거 쫌생이가 되는데 이거.
암흑계에서.
그래.
예, 써버리면 굉장한 쫌생이가 되는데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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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써도 돼. 써?
<laughs> 얘 효과를 안 막으면 제 필드가 날아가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그렇지. 넌 막아야 된다니까.
근데 제가 제 입으로 얘는 안 쓴다 말을 해버렸어요.
어.
얘는 안 쓴다 그랬죠.
어.
근데 이걸 쓰면 어떨까? 일단은
필드 위에 넘버즈 몬스터가 있으면 뭐 그런 거예요?
예, 자신 필드에 넘버즈 엑시즈 몬스터가 존재하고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합니다.
오케이.
하하, 이건 안 썼어요.
허허.
이건 안 썼어요.
그래, 그렇단 말이지. 나 누메론 네트워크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오호.
아직 main phase 원입니다. Battle phase 안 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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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누메론 다이렉트를 묘지로 보내고요.
어, 갑자기 무서워진다.
다시 한번 나오십시오.
일단 여기서 뭔가 먹힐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아, 먹힐 수도 있고, 지금 내 라이프가 압도적으로 높죠? 그쵸? 난 이거 정면 돌파 가능합니다.
라이, 라이프가 높다.
예.
라인가.
어, 정면 돌파 나 가능합니다.
라인가.
Battle phase.
잠시, 잠, 아!
아!
아! <laughs> 오!
오! 오!
정면 돌파 갑니다.
잠시, 잠시.
오!
메인 개시, 아니, 메인 종료 선언 시 드래그나의 효과. 소재 두 개를 제거하고, 희망황룡 호프 드라곤, 그리고 묘지에 존재하는 토피아 포스를 엑시즈 소재로 넣겠습니다.
어.
일단 효과가, 어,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랭크 십 이상의 어쩌, 어, 아무튼 호프 드래그나의 효과로 특수 소환됐을 경우에 그 특수 소환된 몬스터에다가 아래에 겹쳐 엑시즈 소재로 한다.
음. 자, 이제 나 battle phase 들어가도 되죠?
오!
호호.
에캄으로 공격
천이죠?
천이에요.
일단 이천 데미지.
일단 이천 받으시고요.
전 이천 데미지를 받고요. 이 카드는 누메론, 이 카드는 전투로서 파괴가 되지 않아요.
근데 드래그너의 효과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공격력을 제로로 하는 효과가 있어야지.
예. 근데 얘 공격 대상, 얘만 공격력이잖아요.
아니요, 제가 효과를 아직 발동을 안 했죠.
아하. 오케이.
어? <laughs> 계속 계속.
오케이. 자, 그러면은 천이니까 나머지 카드들은 이천이 됩니다.
<laughs>
누메론 네트워크의 효과로 소재가 없어도 이 카드들은 효과를 그대로 쓸 수 있어요.
예.
그치.
그래서 나머지 카드들한테 공격력을 두 배씩 올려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천이었죠. 이천 됩니다. 나머지 카드 전부 다 이천이에요.
예.
이천인 카드로 공격.
일단 맞겠습니다.
맞아요.
예.
자, 그러면 전 다시 천 데미지. 그죠?
맞죠?
전 천 데미지 있고 나머지 카드 사천이에요.
사천이죠.
사천이죠? 사천으로 공격.
여기서 드래그나의 효과로 공격력을 제로로 합니다.
얘를 그러면은 공격은 선언이 됐고
예. 팔천이 되네요?
팔천이 되죠.
나머지 하나가?
공격력 빵이니까. 근데 나 또 삼천 데미지를 받아야 되네요, 그럼?
그렇죠?
그죠? 삼천의 데미지.
팔천.
옆에 있는 팔천.
팔천의 공격력으로 용장합체를 공격.
응?
어, 공격! 진짜요? 일단은 지금은 삼천 올라가서 오천오백인데 천이 더 올라갈 거예요.
그래. 그래도 팔천이잖아. 뚫을 수 있어.
어. 일단 그렇다면 공격 대상이 된 드래고니 코프레이의 효과.
응.
덱에서 제알 웨폰 하나를 장착합니다.
그래, 진행하십시오.
데미지는 최대한 줄여야 되기 때문에. 아슈라블로
음. 공격력이 몇이죠? 다 합해서?
사천이 올라가서 육천오백입니다.
육천오백. 하지만 난 팔천입니다.
어.
공격.
어.
천오백의 데미지.
어.
자, 그리고 저는 아직 특수 소환이 남았습니다. 메인 투로 갑니다. 내책. 그리고 호프 드라군을 지정합니다.
대상 안 하고 발, 아, 소환은 대상 안 하고 되는 거죠, 일단은.
그쵸? 크로노스 기아스. 자, 그리고 저는 일반 소환을 했기 때문에 세트를 할 수가 없어요.
허허.
턴 엔드합니다.
드로우. 천팔백 남으셨네요.
천팔백 남았습니다.
오노마토 페아를 발동.
아, 진행.
제알 캐터펄트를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주바바 가가가 고고고 도도도 몬스터를 각각 하나씩 골라 두 장까지 패 넣습니다.
네.
오노마토피아, 아, 고고고 글러브.
음. 자, 이대로 일 승 거두는 거니?
그 꿈. 희망광 오노마토피아를 일반 소환.
네.
그리고 효과를 발동.
진행.
도도도 드워프 고고고 글러브를 특수 소환.
아, 진행.
아, 저 세트 카드 설마 족제비인가? <laughs> 일단 자신 필드 위에 엑시즈 몬스터가 존재하기 때문에 희망왕 아스트랄 호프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진행.
그리고 아스트랄 호프의 효과.
음.
이 카드 이외에 자신 패필드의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카-, 어, 엑시즈 마법 함정, 오노마토 마법 함정, 제알 마법 함정, 넘버즈 마법 함정 중에 하나를 골라 패로 가져옵니다.
음, 진행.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를 버리고 혹시 모르기 때문에 제알 얼라이언스.
오. 오, 오케이.
그리고 오노마토피아와 도도도 암튼 암튼 암튼으로 엑시즈 소환 제알 서버스 호프 세이지.
암튼, 암튼.
호프 세이지의 효과.
어.
엑시즈 소재 두 개를 제거하고 덱에서 제알 서버스 몬스터, 아, 제알 웨폰이나 제알 서버스 하나를 특수 소환합니다. 암즈 세이지. 아, 생각해보니까 둘 다 의미가 없구나. 웨폰이랑 랭업을 다 썼으니까 지금 의미는 없네요. 두째
아니죠. 본인 손패나 뭐 밑에 깔려있는 게 더불어 참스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흠. 두째로 엑시즈 소환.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어, 지금 공격력이 지금 전부 다 몇이죠?
어허.
삼천, 이천오백, 쟨 모르겠다.
어허, 오천에 칠천오백이 다 되시네요.
자, 여기서 나오는 게 뭐다?
족제비다.
맞다. 나의 라이프는 천팔백.
아, 천팔백 밑으로 가야 되나요? 천팔백 이하.
공격력이 천팔백 이하가 되도록 필드의 몬스터를 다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있는 게 없죠.
자, 덱으로 되돌아가는 건가요?
네.
오우 쉣.
본인이 고르시고서 다 가는 거기 때문에 예, 돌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오우 쉣. <laughs> 제알 컨스트럭션 발동.
야, 여기서 전개가 더 된다고?
얼라이언스를 되돌리고 엔트로스는 그대로 두고 어센드 세이지.
서치죠?
예, 패로 가져옵니다. 자신 유지에 아,
묘지?
아 뮤지.
묘지 소생?
<laughs> 아,
크로노기아스 앞에서 지금 묘지 소생이라 하셨습니까?
아니, 명계 여신님 앞에서 지금 묘지라고 했어.
묘지?
아, 더블업 찬스만 안 깔아놨어도 씨. 아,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내 턴 드로우. 어, 없, 없네. Battle phase. Direct attack.
삼천.
한 장을 세트하고 엔드.
컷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아, 왜?
<laughs>
내가 주는 카드는 잘 들어간단 말이야.
아, 그래도 셔플하고 컷을 안 했으니까요.
자, 분명 샤이닝 드로우가 될 것 같다.
<laughs>
됐니? 안 됐구나. 요시! 죽어버리렴. <laughs>
차례를 마칩니다.
내 턴 드로우. 슉. 아, 이게 왜 또 여기서 나오는 거지? Battle phase. 빡. 오케이, 한 장을 세트하고 turn end.
아, 세트 카드. 아. <laughs> 주어반초 가가가 코트를 일반 소환.
아, 진행.
우리 자신 필드에 레벨 사 몬스터 한 체만 존재할 경우 암즈 세이지를 특수 소환.
진행.
엑시즈 소환.
어, 진행.
또 나온다. 유토피아!
오케이.
Battle phase. 유토피아로 크로노 기아스를 공격 하는데 유토피아의 효과.
어.
그 공격을 무효로 합니다.
어허.
세트카드 더블업 찬스를 발동.
어.
유토피아의 공격을 두 배로 해서 공격 기회를 한 번 더 부여합니다.
어.
어택 오천.
그러면은 이천 데미지.
아, 이천 데미지. 아! 아!
아! 아! 아! 아! 크아! 아! 죽어야 돼.
어? 그리버도 되지 않아요?
안 돼. 다이렉트 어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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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이걸 지네. 으아, 이거를 호프로 이긴다고?
아, 아, 더블업 찬스 제대로 써먹었다.
야, 아깝다.
아, 아,
나.
야, 그래도 잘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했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주인공이 이기기는 했네요.
아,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잘, 어, 위기를 타파했어.
아,
이렇게 저의 누메론 덱은 또 졌습니다.
아, 예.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라비였고요.
사장님이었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 빠이빠이.